네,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이번 주 며칠 바쁘셨죠? 수요일 날에는 KBS 앞에서 가짜뉴스 규탄 대회를 열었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해서 애국당 당원이 반은 채우셨대요. 또 어제는 박정희 대통령 서거 39주기 추도식이 국립묘지에 있었습니다. 우중에 정말 수천 명, 10,000명 정도는 오셨던 것 같은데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한 애국당 당직자 여러분들이 대거 자리를 해서 채워주었습니다. 어제 그 추도식에 갔다가 박근혜 대통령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습니까? 밤을 새우고 오늘 지금 이 시간까지 생각을 하면서 오늘 우리 그 소회를 좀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제 오전부터 내리던 비가 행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된 11시쯤에는 주룩주룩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오셨던 분들이 그러시대요. 하늘이 가슴이 아파서 눈물을 흘린다. 아니, 그뿐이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눈물이 아닙니까, 그게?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대통령이 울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5.16 혁명을 일으키던 1961년 대한민국의 1인당 GNP가 76달러, 우리 돈으로 8만 원이었습니다. 세계에서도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소득 3만 불의 대한민국이 지금 무너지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 대통령의 눈물이다. 또 한 가지 더 의미를 찾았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세운 대한민국 산업화 선진화 작업을 마무리 지을 두 번째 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하필이면 또 사랑하는 따님인데 그 따님이 지금 옥중에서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육영수 여사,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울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박정희 대통령의 그 까랑까랑한 육성으로 국민교육헌장 낭독하는 육성을 들으면서 참으로 대통령이 그리웠습니다.
그 강단 있는 박정희 대통령의 리더십이 정말 그리웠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께서 박근혜 대통령을 살펴보시어 하루빨리 석방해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도록 참석한 모든 사람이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여러분, 어제 유족 대표로 나온 박근영 이사장도 작심을 하고 나오셨습니다. 보통은 한 3분 정도로 인사말을 하고 끝내는데 어제는 원고를 가지고 오셔서 거의 30분 동안이나 생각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오늘 전달해 드립니다. 우리 박근영 이사장이 조원진 대표를 두 번이 세 번 정도 호칭을 하시면서 각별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또 우리 매주 토요일마다 일이 있으실 건데 그 일을 다 때려치우고 태극기 집회에 나오시는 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태극기 전사 여러분에게 각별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하늘이 어떤 분에게 큰 일을 맡길 때는 육체적인 시련과 정신적인 고통을 준다고 맹자를 비롯한 여러 성현들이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님은 북한 간첩에 의해서 총탄에 맞아 돌아가시고, 아버님은 신복, 믿었던 신복에게 저격받아 돌아가시고, 본인은 지금 33년 사실상의 종신형을 살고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게 하늘이 내린 이 시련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그 가는 어깨에 어떻게 짊어질 수 있는 이 시련을 내리신다는 말입니까? 정말. 그런데 지난 4년 대통령으로 계시는 동안에 박근혜 대통령의 그 행적을 밤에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아, 박근혜 대통령은 정말 다른 분이구나, 다시 한번 감동을 했습니다. 하늘이 내린 이 시련을 고통이나 시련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분은 하늘이 내게 명령한 임무다, 대한민국이 내게 맡긴 사명감이다 생각을 하시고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당당하게 받아들이고 계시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몇 가지만 한번 우리 생각해 봅시다. 통진당 해산하고 남한 여기 노동당의 수괴급인 이석기를 잡아넣고 정면으로 좌익 세력 척결에 나섰습니다.
세월호 침몰 그 사고를 두고 온갖 음해가 난무해도 어느 누구처럼 청와대 뒷산에 가서 무슨 운동권 노래 부르고 피해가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저 내각제라는 음모로 이해관계가 얽힌 내각제 적당 패거리들이 있죠. 김무성이, 유승민이, 김성태, 여기에 박지원이, 이런 패거리들과 적당히 타협해서 장관 자리 하나 주고 자리 주고 당직 주고 했으면은 그래 탄핵당하지 않고 임기는 채우셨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 대통령께서는 타협을 하지 않고 소신과 원칙대로 하셨기 때문에 이 고통을 받고 계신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정말 밤을 새웠습니다. 자유국 시민 여러분, 정말 하늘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들 거겠습니까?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두 분을 잃으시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옥중에서 고생하시는 이 세 가지, 세 분들의 이 고통과 시련만 우리 국민들이, 우리 5천만 국민이 대신해서, 대한민국을 대신해서 저 세 분이 목숨과 고통으로서 지금 우리를 대신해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늘도 정말 무심치 않다면은 저 세 분이 받는 고통을 참고하시더라도 대한민국을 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저는 오늘 이런 몇 가지 다짐을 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께서 정말 도와주셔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호소를 합니다. 중단 없는 전진 하면 된다. 불굴의 정신을 박 대통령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그 정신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뭉쳐서 끝까지 투쟁해서 싸워 이겨나갑시다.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서 그런 몇 가지 다짐을 했으면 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빨리 옥중에서 나오도록 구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밑에서 일했다는 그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 있는 수십 명의 공직자들도 풀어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굳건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북한과 북괴의 남침 야욕을 막아내야 합니다.
김정은 3대 세습 저 독재 왕조를 처단하고 2,500만 북한 동포를 해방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는 저 좌빨들이 거짓 선동과 추악한 음모로 이 대한민국을 넘보지 못하도록 자유, 민주, 자본주의 체제를 대한민국을 확실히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그 맨 앞에 박근혜 대통령을 세우고 여러분 힘차게 나아갑시다. 박정희 대통령님, 육영수 여사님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